한 작은 마을에 사는 소녀 민지는 뇌성마비로 인해 몸의 움직임에 제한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속에는 항상 꿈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상과 소통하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지는 뉴럴링크와 BCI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큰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이 내 삶을 바꿀 수 있을까? 민지는 매일 같은 질문을 되새겼습니다. 뉴럴링크는 뇌파를 통해 컴퓨터와 소통할 수 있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 기술이 현실이 된다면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직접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 친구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긍정적인 기대와 함께 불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이 기술이 정말 안전할까? 만약 누군가 내 뇌파를 해킹한다면? 민지는 이런 걱정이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술의 발전에 따라 윤리적 문제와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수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민지는 기술에 대한 의존성에 대해서도 고민했습니다. 이 기술이 내 삶을 편하게 해줄 수는 있지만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잃어버리면 안 되겠지. 그녀는 기술이 인간의 기본적인 능력을 보완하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지는 기술의 접근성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했습니다. 이런 기술이 모든 장애인에게 공평하게 제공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다른 불평등에 직면하게 될 거야. 그녀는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될까 두려웠습니다. 그날 밤 민지는 자신의 꿈과 우려를 담아 편지를 썼습니다. 기술이 가져올 변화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되 그에 따른 책임과 윤리를 잊지 말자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기술이 사람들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발전되기를 바랐습니다. 민지는 희망과 불안이 공존하는 마음으로 미래를 향한 작은 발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했습니다.